새침하게 흐린 폼이 눈이 올듯 하더니 눈은 아니 오고 얼다가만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이었다. 이날이야말로 동서문 안에서 일려 꺾은 노릇을 하는 김첨지에게는 오래간만에도 닥친 온수정 날이었다. 운 안에 거기도 문밖은 아니지만 들어간답시는 앞집 마나님을 전차길까지 모셔다 드린 것을 비로소로 행여나 손님이 있을까 하고 정리장에서 어정어정함에 느리는 사람 하나하나에게 거의 비는 듯한 눈길을 보내고 있다가 마침내 교훈인 듯한 양복쟁이를 동강학교까지 태워다 주기로 되었다. 첫 번에 30전, 둘째 분은 50전. 아침 대바람에 그리 흥치않는 일이었다. 그야말로 재수가 엄붙어서 근 10일 동안 동굴경동 못한 김첨지는 10전짜리 백동화 서푼, 또는 다섯 분이 찰칵하고 손바닥에 떨어지지 채 거의 눈물을 흘린 만큼 기뻤다. 더구나 이날 이때 이 80전이란 돈이 그에게 얼마나 유용한지 몰랐다. 컬컬한 목에 모조 한 잔도 적실 수 있거니와 그 부담도 알른 아내에게 설렁탕 한 그릇도 사다 줄수 있습니다. 그의 아내가 기침으로 훌륭거리기는 벌써 달포가 넘었다. 조밥도 금기를 먹다시피 하는 형편이니, 물론 약한 첩 써본 일이 없다. 곧그 헤어 쓰려면 못습 봐도 아니로 되 그는 병이란 놈에게 약을 주어 보내면 재미를 붙여서 자꾸 온다는 자기의 신조에 어디까지 충실하였다. 따라서 의사에게 보인 적이 없으니 무슨 병인지는 알수 없으되 반드시 누워 가지고 일어나기는 세로에 모로도 못눕는걸 보면 중증은 중증인들 병이 이대로도 심해지기는 열혈정의 조밥을 먹고 체한 때문이다. 그때도 김첨지가 오래간만에 돈을 얻어서 좁쌀 한 대와 십천 짜리 나무 한 단을 사다 주었더니 김천지의 말을 의지하면 그 오라질 년이 천방지축으로 냄비에 대고 끓이었다. 마음은 급하고 불길은 닳지 않아 채 익지도 않은 것을 그 오라질 년이 숟가락은 그만두고 손으로 옮겨서 두 뺨에 주먹덩이 같은 혹이 붉어지도록 누가 빼앗을 듯이 처박지를 하더니만 그날 저녁부터 가슴이 당긴다 배가 캥긴다 하고 눈을 곱두고 지랄병을 하였다. 그때 김천지는 여러 화가 같이 성을이며 에잇, 오라질리안 저란 보고 다할 수가 없어! 못 먹어서 병! 먹어서 병! 어쩌란 말이야! 왜 눈을 바로 뜨지 못해! 하고 김천지는 알레이의 뺨을 한번 후려갈겼다. 꼭두 눈은 조금 바로어졌거니만, 이슬이 맺히었다. 김천지의 눈시울도 뜨끈뜨끈한 듯 하였다. 이 환자가 그러고도 먹는 데는 물리지 않았다. 사일 전부터 설렁탕 국물이 마시고 싶다고 남편은 졸랐다. 이런 오라질년 조밥도 못 먹는 년이 설렁탕은 또 저먹고 지랄하게! 라고 야단을 쳐보았건만 못 사주는 마음이 시원치는 않았다. 이제 설렁탕을 사줄 수도 있다. 할내놈이 곁에서 배고파 보채는 개똥이 세 살먹이에게 죽을 사줄 수도 있다. 8 0전을 손에 쥔 김첨지의 마음은 푼푼하였다. 그러나 그의 행운은 그걸로 그치지 않았다. 땀과 빗물이 섞여 흐르는 목덜미를 기름 주머니 다된 외목 수건으로 닦으며 그 학교 문을 돌아 나올 때였다. 뒤에서 일려거 하고 부르는 소리가 난다. 자기를 불러 멈춘 사람이 그 학교 학생인 줄 김첨지는 한번 보고 짐작할 수 있었다. 그 학생은 다짜고짜로 남대문 정거장까지 얼마요? 라고 물었다. 아마도 그 학교 기숙사에 있는 이로 동기 방학을 이용하여 귀향하려 함이라 오늘 가기로 작정은 하였건만 비는 오고 짐은 있고 해서 어찌할지 모르다가 마침 김첨지를 보고 뛰어나왔음이리라. 그렇지 않으면 왜 구두를 채 신지도 못해서 질질 끌고 비로 고구라 양복일망정 노박이로 비를 맞으며 김첨지를 뒤쫓아 나왔으랴. 남대문 정거장까지 말씀입니까? 하고 김첨지는 잠깐 주저하였다. 그는 이 우중에 우장도 없이 그먼 곳을 철벅거리고 가기가 싫었습니까? 처음껏 둘째 것으로 고만 만족하였습니까? 아니다, 결코 아니다. 이상하게도 꼬리를 맞물고 덤비는 이 행운 앞에 조금 겁이 났습니다. 그리고 집을 나올 때 아내의 부탁이 마음의 캥기였다. 앞집 마마한테서 부르러 왔을 제 병인은 그 뼈만 남은 얼굴에 유일의 생물 같은 유달리 크고 움푹한 눈에 애걸하는 빛을 띄우며 오늘은 나가지 말아요. 제발 덕분에 집에 붙어있어요. 내가 이렇게 아픈데 라고 모기 소리같이 중얼거리고 숨을 거르렁 거르렁 하였다. 그때 김첨지는 대수롭지 않은 듯이 앞다 젠장 맞실련별 빌어먹을 소리를 다하네 앞프뛰고 앉았으면 누가 먹여 살릴 줄 알아? 하고 훌쩍 뛰어나오려니까 환자는 붙잡을 듯이 팔을 내저으며 나가지 말라도 그래 그러면 일찍이 들어와요 하고 목매인 소리가 뒤를 따랐다 정거장까지 가장 말을 들은 순간에 경련적으로 떠는 손 유달리 큼직한 눈울 듯한 아내의 얼굴이 김첨지의 눈앞에 어른어른하였다 그래 남대문 정거장까지 얼마란 말이오 하고 학생은 초조한 듯이 인력거꾼의 얼굴을 바라보며 혼잣말같이 인천차가 1 1 점이 있고 그 다음에는 새로 두 점이 든가라고 중얼거린다. 1원 50점만 줍시오. 이 말이 저도 모를 사이에 불쑥 김천지 의 입에서 떨어졌다. 제 입으로 부르고도 스스로 그 엄청난 돈 액수에 놀랐다. 한꺼번에 이런 금액을 불러라도 본 지가 그 얼마 만인가. 그러자 그돈벌 욕기가 병자에 대한 염려를 사르고 말았다. 설마 오늘내로 어떠려 싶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제일 제2의 행운을 갚친 것보다도 오히려 곱절이 많은 이 행운을 놓칠 수 없다 하였다. 이런 50전은 너무 과한데? 이런 말을 하며 학생은 고개만 기웃하였다. 아니올시다. 이수로 치면 여기서 거기가 시오리가 넘는답니다. 또 이런 진날은 좀더 주셔야지요. 하고 빙글빙글 웃는 차부의 얼굴에는 숨길 수 없는 기쁨이 넘쳐 흘렀다. 그러면 달라는 대로 줄 터이니 빨리 가요. 관대한 어린 손님은 이런 말을 남기고 총총이 옷도 입고 진도 챙기러 제 갈대로 갔다. 그 학생을 태우고 나선 김첨지의 다리는 이상하게 가뿐하였다. 다름질을 한다는 이보다 거의 나는 듯하였다. 바퀴도 어떻게 속히 도는지 구른다는 이보다 마치 얼음을 지쳐 나가는 스케이트 모양으로 미끄러져 가는 듯하였다. 어른 땅에 비가 내려 미끄럽기도 하였지만 이윽고 끄는 이의 다리는 무거워졌다. 자기 집 가까이 다다른 까닭이다. 새삼스러운 염려가 그의 가슴을 눌렀다. 오늘은 나가지 말아요. 내가 이렇게 아픈데. 이런 말이 잉잉 그의 귀에 울렸다. 그리고 병자의 움쑥 들어간 눈이 원망하는 듯이 자기를 노리는 듯 하였다. 그러자 엉엉 하고 오는 개똥이의 곡성을 들은 듯 싶다. 딸꾹딸꾹 하고 숨 모으는 소리도 나는 듯 싶다. 왜 이러우 기차 놓치겠구먼. 하고 탄 이의 초조한 부르짖음이 간신히 그의 귀에 들어왔다. 언뜻 깨달으니 김첨지는 인력거체를쥔채길 항복판에 엉거주춤 멈춰있지 않은가. 예예. 예. 하고 김첨지는 또다시 다름질하였다. 집이 차차 멀어갈수록 김첨지의 걸음에는 다시금 신이 나기 시작하였다. 다리를 제게 놀려야만 쉴새 없이 자기의 머리에 떠오르는 모든 근심과 걱정을 잊을 듯이 정거장까지 끌어다 두고 그 깜짝 놀란 이런 50전을 정말 제 손에 쥐매 제말 맞다나 심리나 되는 길을 비를 맞아가며 질퍽거리고 온 생각은 아니하고 거저나 얻은 듯이 고마웠다. 졸부나 된 듯이 기뻤다. 제 자식벌밖에 안 되는 어린 손님에게 몇번 허리를 굽히며, 안녕히 다녀옵시오. 라고 꽉 듯이 재우쳤다. 그러나 빈 인력거를 털털거리며 이 우중에 돌아갈 일이 꿈밖이었다 노동으로 하여 흐른 땀이 식어지자 굶주린 창자에서 물 흐르는 옷에서 어슬어슬 한기가 솟아나기 비롯함에 이러한 50전이란 돈이 얼마나 괴치 않고 괴로운 것인 줄 절절히 느끼었다. 정거장을 떠나가는 그의 발길은 힘 하나 없었다. 온몸이 옹송그려지며 당장 그 자리에 엎어져 못 일어날 것 같았다. 젠장 맞을 것! 이 비를 맞으며 빈 인력걸을 털털거리고 돌아를 간담. 이런 빌어먹을! 제 할미를 부을 비가 왜 남의 상반을 딱딱 때려? 그는 몹시 화증을 내며 누구에게 반항이나 하는 듯이 개거거렸다. 그럴 즈음에 그의 머리엔 또 새로운 광명이 비쳤나니 그것은 이러고 갈게 아니라 이 근처를 빙빙 돌며 차 오기를 기다리면 또 손님을 태우게 되는지도 몰라란 생각이었다. 오늘 운수가 계상하기도 좋으니까 그런 유행이 또한번 없으리라고 누가 보증하랴. 꼬리를 무는 행운이 꼭 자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얘기를 해도 좋을 만한 믿음이 없게 되었다. 그렇다고 정거장 인력국군의 등자이 무서우니 정거장 앞에 섰을 수는 없었다. 그래, 그는 이전에도 여러 번 해본 일이라 바로 정거장 앞전차정류장에서 조금 떨어지게 사람 다니는 길과 전차길 틈에 인력거를 세워놓고 자기는 그 근처를 빙빙 돌며 형체를 관망하기로 하였다. 얼마 만에 기차는 왔다. 수십 명이나 되는 손이 정류장으로 쏟아져 나왔다. 그 중에서 손님을 물색하는 김첨지의 눈엔 양머리에 뒤충 높은 구두를 신고 망토까지 두른 기생태물인 듯 남봉 여학생인 듯한 여편 내의 모양이 띄었다 그는 슬근슬근 그 여자의 겉으로 다가들었다. 지, 인력과 아니타이랍시오그 여학생인지 뭔지가 한참은 매우 때깔을 빼며 입술을 꼭 다문 채 김첨지를 거들떠보지도 않았다. 김첨지는 고거라는 거지나 무엇같이 연의연방 그의 기색을 살피며 아씨, 정거장 애들보다 아주 싸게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색이 어디신가요? 하고 쭈근측근하게도그 여자의 들고 있는 일본식 버들고리짝에 제 손을 대었다. 왜 이래? 난 기치 않게. 소리를 병력같이 지르고는 휙 돌아선다. 김첨지는 어랍시오 하고 물러섰다. 전차는 왔다. 김첨지는 원망스럽게 전차 타는 일을 노리고 있었다. 그러나 그의 예감은 틀리지 않았다. 전차가 빡빡하게 사람을 싣고 움직이기 시작할을때 타고 남은 손 하나가 있었다. 굉장히 큰 가방을 들고 있는 걸 보면 아마 붐비는 차 안에 짐이 크다 하여 차장에게 밀려 나이로운 눈치였다. 김첨지는 대어섰다. 인력거를 타시랍시오. 한동안 갑수로 승강을 하다가 60전에 인사동까지 태워다 주기로 하였다. 인력거가 무거워지매 그의 몸은 이상하게도 가부워졌다. 그러고 또 인력거가 가부워지니 몸은 다시금 무거워졌지만 이번에는 마음조차 초조해 온다. 집을 광경이 자꾸 눈앞에 어른거리어내 유행을 바랄 여유도 없었다. 나무 뜬 거리나 무엇 같고 제것 같지도 않은 다리를 연에 꼬이으며 질팡갈팡 뛰는 수밖에 없었다. 저놈의 인력 거꾼이 저렇게 술에 취해가지고 이 진땅에 어찌 가노? 라고 길 가는 사람이 걱정을 하리만큼 그의 걸음은 황급하였다. 흐리고 비 오는 하늘은 어두침침하게 벌써 항혼에 가까운 듯하다. 창경원 앞까지 다다러서의 그는 덕에다한 숨을 돌리고 걸음도 누추잡았다. 한 걸음 두 걸음 집이 가까워갈수록 그의 마음조차 괴상하게 누그러웠다. 그런데 이 누그러움은 안심에서 오는 게 아니요. 자기를 덮친 무서운 불행을 빈틈없이 알게 될 때가 막도할 것을 두리는 마음에서 오는 것이다. 그는 불행에 다닥치기 전 시간을 얼마쯤이라도 늘리려고 버려적거렸다. 기적에 가까운 벌이를 하였다는 기쁨을 할수 있다면 오래 지니고 싶었다. 그는 두리번 두리번 사변을 살피었다. 그 모습은 마치 자기 집곧 불행을 향하고 달려가는 제 다리를 제 힘으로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으니 누구든지 나를 좀 잡아다 고 구했다고 하는 듯하였다. 그럴 즈음에 마침 길가 선술집에서 그의 친구 지삼이가 나온다. 그의 우글우글 살찐 얼굴에 주홍이 돋는 듯. 온 턱과 뺨을 시커멓게 구엔 나루시 덮었거든. 노르탱탱한 얼굴이 바짝 말라서 여기저기 고랑이 파이고, 수염도 있대야 턱 밑에만 마치 솔잎송이를 거꾸로 붙여놓은 듯한 김첨지의 풍채하고는 기이한 대상을 짓고 있었다. 여보게 김첨지, 차내 문안 들어갔다 오는 모양이 세그려. 돈 많이 벌었을 테니 한잔 빨리게. 등등보는 말라깽이를 보던 맛에 부르짖었다 그 목소리는 몸짓과 딴판으로 연하고 싹싹하였다 김첨지는 이 친구를 만난 게 어떻게 반가운지 몰랐다 자기를 살려준 은인이나 무언가치 고맙기도 하였다 자네는 벌써 한잔한 모양일세 그려 자네도 오늘 재미가 좋았나 보이 하고 김첨지는 얼굴을 펴서 웃었다 아프다! 재미 안 좋다고 술못 먹을래인가? 그런데 여보게 자네 웬 몸이었지? 물독에 빠진 새양지 같은가 어서 이리 들어와 말리게 선술집은 훈훈하고 뜨뜻하였다 추어탕을 끓이는 소뚜껑을 열정마다 뭉게뭉게 떠오르는 흰김 석쇠에서 뻗지지 뻗지지 구워지는 너비아니 구이며 저육이며 간이며 콩팥이며 북어며 빈대떡 이 너저분하게 늘어놓인 난주탁자 김첨지는 갑자기 속이 쓰려서 견딜 수 없었다 마음대로 할 양이면 거기 있는 모든 먹은 먹이를 모조의 깡그리 집어 삼켜도 시원치 않았다. 하되 배고픈 이는 우선 분량 많은 빈대떡 두 개를 쪼이기로 하고 추어탕을 한 그릇 청하였다. 줄인 창자는 음식 맛을 보더니 더욱더욱 비워지며 자꾸자꾸 들이라 들이라 하였다. 순식간에 두부와 밑구리 든국한 그릇을 그냥 물같이 들이켜고 말았다. 셋째 그릇을 받아 들었을 때 덮이던 막걸리, 곱빼기 두 잔이 더웠다. 지삼이와 같이 마시자 원원이 비었던 속이라 지르르하고 창자에 퍼지며 얼굴이 화끈하였다. 눌러 곱빼기 한 잔을 또 마셨다. 김첨지의 눈은 벌써 개개 풀리기 시작하였다. 석수의 얹힌 떡두 개를 중덕중덕 썰어서 볼을 볼룩거리며 또 곱배기 두 잔을 부어라 하였다. 시삼은 의아한 듯이 김첨지를 보며 여보게 또 붓다니 벌써 우리가 넉 잔씩 먹었네. 돈이 사십 전일세.라고 주의시켰다. 아따 이놈아 사십 전이 그리 끔찍하냐? 오늘 내가 돈을 막 벌었어. 참 오늘 운수가 좋았느니. 그래 얼마를 벌었단 말인가? 3 0 원을 벌었어. 3 0 원을. 이런 젠장 맞을 술을 왜안 부어? 괜찮다 괜찮아 막 먹어도 상관이 없어. 오늘 돈 산떼미 같이 벌었는데. 어이 사람 취했군. 고만두세. 이놈아 그걸 먹고 취할 내냐? 어서 더 먹어. 하고는 치사이 귀를 잡아치며 취한 이는 부르짖었다. 그리고 술을 부는 열 오륙 세댐직한 중대가리에게로 달려들며. 이놈 오라질 놈, 왜 술을 붓지 않아? 라고 야단을 쳤다. 중대가리는 희히 웃고 치삼을 보며 문의하는 듯이 눈짓을 하였다. 주정꾼이 이 눈치를 알아보자 화를 버럭 내며 내미를 붙들일 오라진 놈들 같으니 이놈, 내가 돈이 없을 줄 알고? 하자마자 허리춤을 흠칫듬칫하더니 1원짜리 한 장을 꺼내어 중대가리 앞에 펄쩍 집어던졌다. 그 사품에 몇푼 은전이 잘그랑하며 떨어진다. 여보게 돈 떨어졌네. 왜 돈을 맡기었나? 이런 말을 하며 치삼은 일변 돈을 줍는다. 김첨지는 취한 중에도 돈의 거처를 살피려는 듯이 눈을 크게 떠서 땅을 내려다보다가 불씨에 재하는 짓이 너무 더럽다는 듯이 고개를 소스라치자 더욱 성을 내며, 봐라, 봐, 이 더러운 놈들아. 내가 돈이 없나? 다리 뺏다고를 꺾어 놓을 놈들 같으니? 하고 치삼을 주어주는 돈을 받아. 이 원수의 돈, 이 욕실을 알 돈. 하면서 풀매질을 친다. 벽에 맞아 떨어진 돈은 다시 술 끓이는 양푼에 떨어지며, 정당한 매를 맞는다는 듯이 쨍! 하고 울었다. 고빼기 두 자는 또 부어질 결를도 없이 말려가고 말았다. 김첨지는 입술과 수염에 붙은 술을 빨아들이고 나서 매우 만족한 듯이 그 솔립송이 수염을 쓰다듬으며 또 부어! 또 부어! 라고 외쳤다. 또한잔 먹고 나서 김첨지는 치삼의 어깨를 치며 문득 깔깔 웃는다. 그 웃음소리가 어떻게 껐던지 술집에 있는 이 눈은 모두 김삼지에게로 몰리었다. 웃는 이는 더욱 웃으며 여보게 치삼이 내 웃은 이야기 하나 할까 오늘 손을 대고 정거장에 가지 않았겠나? 그래서? 갔다가 그저 오기가 안됐대 그려? 그래 전차정류장에서 얼음얼음하며 손님 하나를 태울 궁리를 하지 않았나? 거기 마침 마마님이신지 여학생님이신지 요새 어디 논다니마 아가씨를 구별할 수가 있든가. 망토를 잡수시고 비를 받고 서 있겠지. 실근실근 가까이 가서 인력껏 하시랍시오 하고 손가방을 받으려니까 내 손을 탁부리치고빽 돌아서더니만 왜 나만 이렇게 귀찮게 굴어? 그 소리야 말로 꾀꼬리 소리지. <laughs> 김첨지는 교묘하게도 정말 꾀꼬리 같은 소리를 내었다. 모든 사람은 일시에 웃었다. 비렁거 깍쟁이 같은 년 누가 저를 어쩌나 왜 남을 이렇게 귀찮게 굴어 아이고 소리가 최신도 없지. 웃음 소리들은 높아졌다. 그러나 그 웃음 소리들이 사라져지기 전에 김첨지는 훌쩍울쩍 울기 시작하였다. 치삼은 어이없이 주정뱅이를 바라보며 금방 웃고 지랄을 하더니 우는 건또 무슨 일인가. 김첨지는 연의 코를 들이마시며 우리 마누라가 죽었다네. 뭐 마누라가 죽다니 언제? 이놈아 언제는 오늘이지. 이미친놈 이 거짓말 마라. 거짓말은 왜 참말로 죽었어 참말로. 마누라 시체를 집에 빠을 쳐놓고 내가 술을 먹더니. 내가 죽일 놈이야 죽일 놈이야. 하고 김첨지는 엉엉 소리를 내어운다 치사만 흥이 조금 깨어진 얼굴로. 뭐하니 이 사람이 참말을 하나 거짓말을 하나. 그러면 집으로 가세 가. 하고 우는 이의 팔을 잡아당기었다. 치삼의 잡는 손을 뿌리치더니 김첨지는 눈물이 걸신걸신한 눈으로 싱글에 웃는다. 죽기는 누가 죽어? 하고 득이 양양. 죽기는 왜 죽어? 생떼같이 살아만 있단다. 그오라전년이 밥을 죽이지. 이제 나한테 속았다. 이제 나한테 속았다. 하고 어린애 모양으로 손뼉을 치며 웃는다. 이 사람이 정말 미쳤단 말인가? 나도 아주만 내가 앓는단 말은 들었는데. 하고 치삼이도 어느 불안을 느끼는 듯이 김첨지에게 또 돌아가라고 권하였다. 안 죽었어. 안 죽었대도 그래. 김첨지는 화증을 내며 확신 있게 소리를 질렀을 때, 그 소리엔 안 죽은 것을 믿으려고 애쓰는 가락이 있었다. 기어이 일어나 치를 채워서 곱빼기한 잔씩을 더 먹고 나왔다. 구준비는 그 의연히 추적추적 내린다. 김첨지는 취중에도 설렁탕을 사가지고 집에 다다랐다. 집이라 해도 물론 새 집이요. 또집 전체를 세든게 아니라 안과 뚝 떨어진 행랑방한 칸을 빌려둔 것인데 물을 길어대고 한 달에 일원씩 내는 터이다. 만일 김첨지가 주기를 띄지 않았던들 한발리 대문 안에 들여놓았을지 그곳을 지배하는 무시무시한 정적 폭풍우가 지나간 뒤 바다 같은 정적에 다리가 떨리었으리라. 풀룩거리는 기침소리도 들을 수 없다. 거르렁거리는 숨소리조차 들을 수 없다. 다만 이 무덤 같은 침묵을 깨뜨리는, 깨뜨린 단인이 보담 한층 더 침묵을 깊게 하고 불길하게 하는 빡빡하는 그윽한 소리. 어린애의 적반는 소리가 날 뿐이다. 만일 청각이 예민한 이 같으면 그 빡빡 소리는 빨따름이요. 꿀떡꿀떡하고 전 넘어가는 소리가 없으니 빈젖을 빤다는 것도 짐작하는지 모르리라. 혹은 김첨지도 이 불길한 침묵을 짐작했는지도 모른다. 그렇지 않으면 대문에 들어서자마자 전해 없이 이 난장 맞을 년 남편이 들어오는데 나와 보지도 않네? 이 오라질 년이라고 고함을 친게 수상하다. 이고함이야말로제 몸을 엄습해오는 무시무시한 증을 쫓아버리려는 허상성세인 까닭이다. 하여간 김첨지는 방문을 왈칵 열었다. 구역을 나게 하는 축이 떨어진 사짜리 밑에서 올라온 먼진내 빨지 않은 기저귀에서 나는 똥내와 우줌내 가지각색 때가 격켜이 앉은 옷내 병인의땀 섞은 내가 섞인 축이가 무딘 김첨지의 코를 찔렀다 방 안에 들어서며 설렁탕을 한구석에 놓을 사이도 없이 주정꾼은 목총을 있는대로 다 내어 호통을 쳤다 이런 오라질년! 주야장천 누워만 있으면 제일이야! 남편이 와도 일어나질 못해! 라는 소리와 함께 발길로 누운 이 다리를 몹시 쳤다 그러나 발길에 차이는 건 사람이 살이 아니고 나무 등글과 같은 느낌이 있었다. 이때 빡빡 소리가 응아 소리로 변하였다. 개똥이가 물었던 젖을 빼어놓고 운다. 운데도 온 얼굴을 찡그려 붙여서 온다는 표정을 할 뿐이라 응아 소리도 입에서 나는 게 아니고 마치 뱃속에서 나는 듯 하였다. 울다가 울다가 목도 삼겼고 또울 기운조차 시진한 것 같다. 발로 차도 그 보람이 없는 걸 보자 남편은 아내의 머리맡으로 달려들어 그야말로 까치집 같은 환자의 머리를 꺼들어 흔들며 이년아 말을 해 말을 입이 붙었어? 이 오라실년 응? 이것 봐 아무 말이 없네 이년아 죽었단 말이냐? 왜 말이 없어? 응? 또 대답이 없네? 정말 죽었나 보이. 이러다가 눈에 흰 창이 검은 창을 덮은 위로 치뜬 눈을 알아보자마자 이 눈깔 이 눈깔 왜 나를 바로 보지 못하고 천장만 보느냐? 응? 하는 말 끝엔 목이 메이었다. 그러자 산 사람이 눈에서 떨어진 닭이똥 같은 눈물이 주근이 뻣뻣한 얼굴을 어룽어룽 적신다. 문득 김첨지는 미친듯이 제 얼굴을 주근이 얼굴에 한대 비비대며 중얼거렸다. 설렁탕을 사다 놓았는데 왜 먹지를 못하니 왜 먹지를 못하니 그 상하게도 오늘은 온수가 좋더니만.